돼. 바로 나왔죠. 봐봐. 하웨이레드 바로 나오잖아. 바로 실패. 루갈도 나왔어. 저는 안 될 놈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원래 이래요. 이게 이럴 줄 알았어. 이게 되게 되게 잘 나온다고 나는. 가보자. 방제 그걸 제가 변경을 안 했네요. 아우 뭐야. 어? 키보드로 가게 잡기요? 저도 키보드를 제가 안 써서. 아 이제 정질 그거 밑에 자막 이렇게 할 거면 자막이 없어도 되긴 한데. 나이스. 자 잠깐 자막 없이 가죠. 이렇게 하면 알아보잖아요. 대충 1피 쪽에 저 있으니까. 죽었죠? 어렵네. 아, 뭔가 오늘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지? 그리고 정차리자. 집중을 해야 돼. 이런 힘든 상황에서 집중을 해야 돼. 뭔가 집중이 잘 안 되는데 정차리 집중을 해봅시다. 효대 신고가 상당히 어려운 엔트리인데 이 조합이 상당히 신고가 입장에 괴롭거든요. 무늬 가르기. 여기 크리티컬이 나면은 강리 안 들어가요. 아 망했다. 이거 어떻게 하지? 이거 어떻게 하지? 정차려. 어 뭐야. 아 모르겠.
3판 연속 랜덤 하브루신 하나도 안 나오면 만원.
그리고 여기서 이길 수 있어. 아 안돼 안돼. 나이스 나이스. 세 판 연속 랜덤 하브루신? 아직 모르는데 가보자. 아 근데 오늘 잠 많이 잤는데. 자 순간의 현상이야.
왜 필살기 안 나오지? 랜덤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이거 하브루신이 나 되게 많이 나오는 편이라서 세 판 연속. 이번에도 나올 걸 봐라. 랜덤 한다. 봐봐요. 안 나왔. 일단 안 나왔네. 집중하자.
어서 일어나거라.
정질아,
어서 일어나거라.
정질아, 정질아, 정질아.
어서 일어나거라.
배, 배넘님,
좋아 좋아.
배그님.
여러분 생각보다 친이 이오리 상대로 은근히 할만해요. 막 좋은 것까지는 아닌데 은근히 할만해. 은근히. 오케이. 나이스. 치킨 할 줄 몰라요. 그러니까 치킨이 결국엔 이렇게 한 다음에 멈추는 건데 저 잘 할 줄 몰라요. 윈도우용 화면 resize 프로그램 뭐예요? 여기서 중단하다 11이 들어간데 나 중단 갈 거예요. 중단. 저게 뭐예요? 그리고 치킨이 그리고 사람 손으로 그 완벽하게 안 돼. 완벽하게 안 되는 스킬이야. 이거 저장해놔야 되겠다. 사이트 왜 저장이 안 되지? 바로 나왔죠. 봐봐. 하웨이레드 바로 나오잖아. 바로 실패. 루갈도 나왔어. 저는 안 될 놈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원래 이래요. 이게 이럴 줄 알았어. 이게 되게 되게 잘 나온다고 나는. 빨리 눌러. 안장수 할 거야. 아, 죽었네. 좋아. 잘 안 돼. 아, 진짜 하이델은 루갈 뭐 이런 게 되게 많이 나와 나는.
나이스, 잘 질렀다. 좋아. 뭐 YGKF가 이제 고수가 더 많으니까 요새 여기서 하는 거죠. 와, 이게 이렇게 되네. 지겠는데? 네, 중포로 고수들이 다 여기로 넘어왔어요. 그래가지고 오바했다. 나이스. 이거 이길 수 있나 이거? 발매 당시 공략에는 뭐 직불도 모르는 사람들이 쓰는 거니까. 지금은 이제 개발이 될 만큼 된 상태에서. 어? 맞았. 아 진짜 개쓰레기다 이게. 이런 타이밍에 이게 안 맞아? 진짜로 너무하다 진짜 이건. 이런 필살기가 다 있지.
강배기님, 다이몬 구루랑 많이 닮으셨던데 다음번 온라인 워리어 때 탈의는 말고 머리띠만 하고 나오면 안 되나요?
이런 필살기가 다 있지. <laughs> 미치겠네. 질러. 아, 왜 이게 잘 안 나가냐? 이게 나가줘야지. 이게 안 나가. 고추엘 쓰레기네. 아씨, 쓰레기 필살기 이거. 물론 방금은 어떤 필살기였어도 내가 졌겠지만 내가 잘못했다. 나이스.
어? 좋아 좋아. 일단 스코어라도 맞추자. 일단 스코어라도 동률로 맞추자.
내가 전에 찾아놓으라는 사람들 몇 명 적어놨음.
<laughs> 알겠어. 어차피 다 검색하면 돼요. 네, 검색하면 되니까. 네, 1,000원 감사합니다. 오! 오! 인수형을 떠올려. V slasher 바로 갑니다. V slasher. 아! 아, 망했다. 아! 진짜. 아, 잠깐 기다려봐. 아, 괜히 오버했네요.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. 아, 인수형은 잘못됐어. 인수형은 틀렸어. 근데 라시드 막상 해보면 재밌긴 재밌는데요. 약간 운영을 잘 못해서 그렇지. 마이로 한번 가보자. 마이. 오! 나이스. 소년이 마이를 진짜 잘 써요. 소년이 마이를 쓰는 유저 중에 제일 잘 쓰는 것 같아요. 물론 다 잘 쓰지만. 잘못. 나이스. 캠 닦았냐고? 안 닦았는데 생각난 김에 한번 닦자. 캠 안 닦았는데. 이거 마이 나락이 끝거리 이렇게 하면은 도로 두상을 씻거든요. 잘 걸리면 판정을 잘 쓰면은 후점프인데. 아이고 씨, 망했다. 맞아?
구석에서 여기서 중단, 아 이거 중단 하려고 그랬는데 맞아버렸네. 소년 마이 콤보에 대한 한줄평가.
여러분 추천 좀 많이 눌러주세요. 레알가님 별풍 5개 선물 감사합니다. 소녀씨. 아이, 족밥이죠. 네.
<laughs> 아 이거 뭐야?
자, 감사합니다. 여러분 추천 좀 눌러주세요. 나 진짜 미치겠다.
아, <coughs> 제가 좀 저 때는 좀 옛날 거예요, 옛날 거. 멀리 볼 줄 몰랐네요. 아 제가 옛날 거. 스턴이네. 아 정차려, 정차려, 정차려. 왜 다 맞지? 이거 다 맞으면 안 돼. 좋았어. 다 맞으면 안 돼. 일단 기본적으로 쿄가 야마자키 약손 견제 약간 약할 거거든요. 왜냐면 레드킥이라든지 점프가 이제 약손 많이 털리니까 자주 내밀어도 되게 좋아요. 뭐 리스크도 없고. 그렇죠? 네, 제 말대로 되죠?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약손이 되게, 그러니까 저 정도 궤도의 기본기에 쿄가 좀 약해요. 지르고 좋았어. 지르고 왜 질렀지 이걸 내가? 이걸 내가 왜 질렀는지 모르겠네. 나이스. 중단. 나이스. 아 근데 <clears throat> 케인님하고 합방 뭐 누가 물어보셨는데 뭐 하기로 약속은 했었는데 그게 날짜가 잡히거나 하진 않아가지고 조만간 뭐 그게 날짜 잡히거나 하면 얘기해 드릴게요. 이렇게 하면 여기서 이렇게 보이나? 오, 이렇게 보이는구나. 빛 성광 가야겠다. 5선 얘랑 노선 하겠습니다. 케인 집들이도 안 하고 했으니까 언제 한번 날 잡아서 가야죠. 네, 제모부 좋아.
킹 오브 좋아.
킹오브 좋아. 네, 고전짜님 감사합니다.
근데 생각보다 유저들이 저도 그렇고 이 흑빛 섬광에 생각보다 막 당황을 많이 해요. 안 하네? 내가 더 당황스럽네요. 이러고 당황. 질러버리네. 이렇게 되는구만. 저도 욕 찰지게 할 때 있냐고요? 하려면 지금도 할 수 있지. <laughs> 하지만 이제 요새는 좀 그러면 안 되니까. 하려고만 하면 뭐 지금도 충분히 할 수 있죠. 근데 이제 안 해야죠. 오. 근데 내가 봉인을 풀어버리면 안 돼. 내가 봉인을 풀어버리면 걷잡을 수 없을 수 있어. 아예 안 나가냐 근데. 안 돼, 안 돼. 신고킥이요? 썩 괜찮은 기술이죠. 썩 괜찮은 기술이지. 아, 원캔 하면 안 돼. 원캔 하면 안 돼. 나름 제 본계정이라서 가면을 쓰고 해야 돼. 매너 있는 척. 쥐뿔도 없지만. 위험하다. 아, 죽었네. 오버했다. 좀 더 천천히 했으면 그냥 이기는 건데. 아, 먹고 먹고도 하면 안 돼. 그러니까 제가 제 계정이다 보니까 함부로 도발하면 안 돼요. 도발 같은 거는 좀 나름 금기시된 행위이기 때문에. <clears throat>
지금 나를 뭘로 보는 거지? 어? 나를 뭘로 보는 거지?
정신 차려.
지금 나 케인이란 사람을 뭘로 보는 지가 킹오브 95를 잘 잘하면 제일 잘하는 거지 뭐?
나름 금기시된 행위이기 때문에 그런 거 하면 안 돼.
이 케인님한테 하는 소리가 뭐? 니 하는 플레이보이 예전에 하기돔 같은데 이제 얼굴 까고 한인갑지?
오!
돈 좀 버냐? 개노잼 오라라? 지가 킹오브 95를 하면 했지!
오버했다.
어? 하면 했지 뭐?
여기서
어디 감히 케인.
죽나? 죽었다. 나이스.
정신 차려.
아, 졌다, 씨발. 아, 이길 수 있었는데 아쉽네.
아!
아, 아쉽네요.
와.
아, 내가 근데 너무 못한다.
정신 차려. 저때로 돌아가서 안 돼. 저때로 돌아가서 안 돼. 나이스, 이겼다. 좋아, 바이스. 흐름 탄다. 예, 상대 중국인이에요. 아이디는 KOFN에 접니다. 한 번 더. Nice. <laughs> Nice 낚시였죠. 아, 좋았어. 5-3 합시다. 잠시.